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입니다.
한국어!
어, 원래
<laughs> 한국어라고 말하면 어떡해.
한국어, 한국어에서 이, 안 됩니다.
영어를 쓰면 물총을 맞게 돼요.
카트, 카트라이더를 하면서 영어를 쓰면은 아우, 물총을 맞게 돼요.
물총.
알겠죠? 자, 일단 제 맵을 소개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앱 물총 간다. 왠지 알아?
아, 아니, 아니요. 아, 이건 초반이니까 봐주세요.
아이!
자, 제, 제가 만든 거를 보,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자, 엄청 길고 엄청 힘들어요. 어렵진 않은데 힘들어요. 아, 어렵다. 생각해보니까.
이름은?
아, 살았다. 이거 한 번에 성공한 적 처음이거든요?
이름은 뭐게요? 확실히 영어입니다.
무슨 영어?
오빠 이름 영어잖아.
아, 나 이거 이름 영어 아니야.
자동차 라 자동차 어 자동차 경기. 어, 그치? 자동차 경기 이름은 영어입니다.
어, 제, 제 닉, 이름을 보면요.
어, 진짜.
최강 빛 액이라고 <laughs> 써 있습니다. 왜, 왜 이렇게 이름을 쓰려고 했냐면, No! X, 아니, 아니. 표현을 하려다가, 이건, 이건 좀,
영어! 뭔 이건 좀이야.
최강 빛 X.
X?
그 X 말고.
아, 그 X 말고 이엑스야? 어.
그, X를 쓰려고 했는데,
오, 띠용이, 띠용이, 띠용이.
쓰려고 했는데, 글씨가 부족, 아니, 너무 많대요. 그래서, 그냥, 최강 라이트 액이라고 썼습니다. 이름 참 웃기죠?
물총 확정.
왜?
라이트.
아니야. 내가 그 뜻을 말하진 않았잖아? 아니야!
말하면,
라이, 이, 이, 어, <laughs> 내 닉네임이 사, 이름이 사라졌다.
아,
최강 라이, 이,
여기 있는데요.
오.
여기 닉네임이 있는데, 여기 이름이 있는데요.
최강 라이, 입니다.
이, 이, 이,
오해하지 마세요. 영어 아닙니다. 최강 라이입니다. 조용히 해. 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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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한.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물총, 물총 맞는 건 다음에 하자.
빙빙빙 빙빙빙 빙빙빙. 잠시만, 우리 뭐- 옷 벗고 촬영할 수가 없는.
옷 입고 하면 되지.
그럼 아, 그럼 아, 아 얼굴.
얼굴.
아.
아! 아픕니다.
근데 옷 입고 얼굴 하면
예.
옷 입고 얼굴 하면 우리 실제 물총이 없지 않아?
슈. 버렸지?
응. 그래서 뭘로 하게?
샤워기. <laughs>
샤워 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뭘로? 왜?
안 되니까.
한 바퀴 드리프트, 육자 드리프트.
다음 주 토요일, 어? 아빠 오는 길에 그거 사달라고 하자.
물총?
응. 내일. 어, 찍고 있는데요? 찍고, 유튜브 찍고 있어요.
와.
끝나고 찍을까, 끝나고 말할까요? 네. 응. 오는 길이래. 물총 사달라고 해도 된대.
슈.
네, 여러분들, 여기서 끝날 거고요.
아니, 왜? 왜?
그러면.